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주의 은혜를 입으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그 이름의 능력을 체험하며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길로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7절부터 마지막 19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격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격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함께 봅니다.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마음을 잘 다스려서 순종하게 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인용된 이 구약의 말씀은 시편 95편에 나오는 다윗의 시편입니다. 시편 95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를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그렇게 시작했고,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찬송을 부르자, 이렇게 시작했는데 뒷부분으로 가면서 히브리서에 나온 이 인용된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95편 8절의 말씀입니다. 처음 시작은 여호와를 노래하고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기쁘게 즐거이 찬양하며 시작했는데 그 신앙이 살다 보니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꾸 마음이 완악해지는 겁니다. 자기 고집이 생기고 죄의 유혹 때문에 마음이 닫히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생각, 자기 고집대로 하게 되고 자꾸 그렇게 변질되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의 말씀이 들리는 바로 이 순간, 오늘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엎드려 깨달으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오늘이라는 말은 2000년 전에 히브리서가 기록될 때 그때 히브리서의 말씀을 읽고 듣는 사람에게도 바로 오늘이 되고, 다윗이 이 시편을 노래할 때 다윗 시대에도 바로 오늘이고, 지금 이 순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 나에게도 바로 오늘입니다. 바로 지금, 바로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마음을 다스리라 했습니다. 13절에도 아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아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지금 마음을 완고하지 않게, 완악하지 않게 부드럽게 하라. 내일이면 늦습니다. 회개할 시간은 바로 오늘입니다. 마음을 부드럽게 하라는 겁니다. 오늘은 바로 지금입니다. 나중으로 미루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에 바로 지금 결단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15절에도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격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이 언제 격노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 불만이 가득하고 마음이 완고해졌을 때 격노하셨습니다. 이 오늘 모세 시대에도 바로 그때가 오늘이었고, 다윗 시대에도 바로 그때가 오늘이었고, 초대교회 히브리서 시대에도 바로 그때가 오늘이었고, 그 모든 시대를 넘어서 이 말씀을 읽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바로 지금이 오늘입니다. 오늘 마음을 부드럽게 하라, 완고하게 하지 말라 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새롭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면 하나님의 안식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11절에 보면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참된 쉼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완고하게 하면 주님의 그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동안 완악한 마음으로, 완고한 마음으로, 고집 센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했습니다. 자기 마음을 부드럽게 하지 않고 완악하고 완고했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고 좀 힘들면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자꾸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했습니다. 이 세상 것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살아가는 걱정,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심, 내 생각 내 뜻대로 하겠다는 고집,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노하셨습니다. 왜 너희는 자꾸 조금만 부족하고 조금만 어려우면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리느냐? 또 반대로 조금 살만하면 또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이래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저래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꾸 자기 생각에 빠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언제든지 어느 순간에든지 죄의 유혹에 빠져서 마음이 완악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우리를 유혹하는 가장 큰 죄의 유혹은 바로 선악과입니다. 우리의 삶의 한가운데 그 중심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딱 지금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판단하고 내 뜻대로 생각하고 내 주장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꾸 자기 생각대로 자기 주장대로 하려고 하는 유혹이 우리 인생 한가운데 항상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선악과 먹지 말고 그 곁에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이 생명나무를 많이 먹어라. 그 생명나무가 있는데도 사람은 자꾸 선악과에 손을 댑니다. 생명나무는 하나님의 생명을 의지하는 겁니다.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 좋은 것을 두고 자꾸 옆에 있는 선악과 인간을 의지하고 인간을 주장하고 인간의 고집대로 하려고 하고 인간이 판단하려고 하는 그 선악과에 자꾸 손을 대는 겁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참된 생명이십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의지하며 내 삶의 인도자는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꾸 그래서 주님 앞에 자꾸 나와야 되고 자꾸 말씀 읽으며 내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잠언 16장 32절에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더 나으니라. 성을 빼앗는 것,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차지하는 것보다 자기 마음을 다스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훨씬 복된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떻게 우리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말씀 앞에 아멘으로 마음을 열고 귀 기울이는 방법, 그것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을 열고 마음에 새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기만 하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서 먹고 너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께서 예비해 주시는 풍성한 잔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 잔치와 같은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의 마음 문을 엽니다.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새깁니다. 마음을 다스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지 않겠습니다. 마음에 깊이 새겨 듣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역사하여 주시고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체험하여 살게 하옵소서. 지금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격노하게 하셨던 것처럼 목이 뻣뻣한 백성이 됐던 것처럼 그렇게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 목이 뻣뻣하면 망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복 주십니다. 풍성한 인생을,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겸손하면 이 세상 것들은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넘치지도 않게 부족하지도 않게 인도해 주십니다. 반드시 주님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믿는 이들이 서로 한 가족처럼 형제 자매처럼 서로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 함께 믿음을 나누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 그런 축복이 풍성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이것 자체가 은혜고 축복입니다. 그 음성을 들을 때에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주여, 주의 음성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내 주변에 허락하신 선물과 같은 사람들과 함께 서로 믿음을 나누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원망과 불평보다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음성을 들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 앞에 겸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인도하심, 축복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님 가르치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의 역사하심 그 권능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응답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